<laughs> 엄마, 내가 고백할 게 있어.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.
아침밥 먹고 가. 아, 됐어, 안 먹어. 한 숟갈만 먹고 가. 응? 아, 됐다니까. 아침밥을 먹어야 공부가 잘 되지. 아, 왜 아침부터 잔소리야. 이것 좀 먹고 가. 저기 집에 그냥.
나는 고3이니까. 엄마는 고3 엄마니까.
아, 일찍 왔네.
일찍 끝났어.
됐어, 이딴 거 필요 없어. 아이고, 휴대폰이 뭔 죄냐.
I love you.
우리 딸 왔어.
나 때문에 고3 엄마로 갇혀 살았던 우리 엄마. 고3 엄마가 끝나는 날 고백하고 싶습니다. 엄마 안녕. 나 엄마 딸 은샘이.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는데 그동안 잘 못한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봤어. 내가 그동안 투정도 많이 부렸는데 <laughs> 많이 죄송하고 <laughs> 오빠 생일날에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그때 시험 기간이고 해서 짜증나고 귀찮아서 엄마 대답도 안 했는데 <laughs> 엄마 많이 사랑하고 이따 봐. 안녕.
수능날 엄마에게 마음을 고백하세요. 러브맘 프로포즈.